우리가 생각한 것이 또 현실에 나타나는 경험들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최소 한 가지 이상씩은 경험을 했으리라고 봅니다. 이것처럼 우리 몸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사실 달라지게 돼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양과 해독의 식사법으로 건강한 몸을 만드는 완전해독연구소의 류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이제 상담을 하면서 상당히 그 시간 자체에 많이 집중하고 또 많은 이제 에너지를 더 모으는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이 경험이 저에게 참 기분이 좋고 굉장히 생각이 맑아지고 에너지가 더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한 분은 이제 상담을 하게 됐는데 엄청 심각한 질병은 아니었지만 그 나이에 보다 좀 많은 증상이 있었던 분이셨어요. 40대 중반이었는데 다양한 이제 질환이 있었고 0기 수준의 이제 암을 이제 진단받게 돼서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는 살짝 저하고 이제 눈 맞춤도 별로 하지 않은 이제 어색한 상태에서 오셨는데 점점 저는 더 많은 저의 이제 에너지와 관심을 그분에게 굉장히 집중하면서 상담을 도와드렸고, 그분의 많은 이제 의문점들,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해결되지 않았던 많은 궁금증, 의문증들을 자연스럽게 답변을 드리고 또 그분에게 해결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표정이 너무 밝아지면서 굉장히 환한 웃는 표정으로 상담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제 이분과의 이 상담을 경험하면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한 큰 보람, 성취감, 돈이나 명예나 성공 이런 걸 떠나서 현재의 시간에 집중하게 되고 저를 만나기 전과 후에 달라진 그 모습에 굉장한 깊은 보람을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일이 단 한 시간의 투자로 그 사람의 마음이 밝아지고 또 희망을 얻고 자신감을 얻게 되는 이런 경험을 하는 이 일이 굉장히 더 소중하게 느껴졌고 더 이 일을 좀 더 제가 더 적극적으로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추석도 지나고 또 다양한 시대가 너무 급변하는 이런 굉장히 불안한 시대를 많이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저도 먼저는 항상 더 현재에 그냥 좀 더 집중하고 조금 더 머리와 몸을 좀 가벼운 상태로 만들다 보면 많은 불안과 걱정이 좀 사라지고 편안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고 우리 삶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몸과 생각은 어떤 관련성이 있나요?
인생 자체나 많은 일들을 되돌아보면 내가 생각했던 대로 흘러오는 것을 아마 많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예전에 무심코 내뱉었던 긍정의 말이든 부정의 말이든 나는 나중에 이런 거 할 거야, 난 이렇게 살 거야, 이런 말들이 어느 순간에 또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저도 옛날에 20대쯤에 언젠가 나는 40이 넘으면 좋은 책을 한 권 써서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돼야 되겠다, 어떤 주제도 정하지 않은 채 이런 생각을 그냥 무심결에 하고 일기장에 썼던 기억이 나는데, 실제 그게 나중에 보니까 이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렇게 긍정의 일이든 또는 부정의 일이든 나는 몇 살이 되면 크게 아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했던 사람들이 또 그게 이렇게 또 이루어지는 것을 또 보게 되는데요. 약간 너무 느낌적으로 가게 되면 신뢰가 이룰 수도 있지만, 이렇게 어떤 에너지나 파동의학이나 양자역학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한 것이 또 현실에 나타나는 경험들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최소 한 가지 이상씩은 경험을 했으리라고 봅니다. 이것처럼 우리 몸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사실 달라지게 돼요. 어떻게 보면 생각은 느낌을 또 만들게 되는데, 부정적인, 예를 들면 굉장히 불안하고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서 우리는 소화가 안 되고 체하는 경험, 또 장이 뒤틀려서 설사를 하거나 또 변비를 경험하게 되는 이런 일들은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감정이 우리 몸을 직접적으로 어떤 신경계, 호르몬의 변화, 이런 것들을 다 주관하기 때문에 내 몸 자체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경험한 느낌에 굉장히 많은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의학적으로는 자율신경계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원래 자율신경계는 무의식적으로 우리 몸이 생각하지 않아도 또 내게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자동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심장에게 심장아 뛰어라 라고 뛰는 게 아니잖아요. 또 음식을 먹고 이제부터 소화시켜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심장이 뛰고 폐는 호흡을 하고 있고 음식물을 먹으면 소화되고 흡수되고 장을 통해서 또 배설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우리 몸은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자율신경계가 무난하게 제대로 늘 잘 작동이 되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큰 어떤 스트레스, 큰 고통, 큰 갈등, 불안 이런 긴장 상태에서는 이 자율신경계가 오작동을 하기도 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소화가 안 되고 체하는 경험들은 교감신경계라는 것이 직접적으로 더 항진이 됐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제 늘 우리 몸은 교감신경계에 의한 어떤 긴장형의 몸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부교감신경계도 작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긴장을 풀어주고 이완 상태에서 우리 몸이 더 소화가 잘 되고 편안해지고 혈압이나 혈당도 떨어지는, 근육도 이완되는 이런 몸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교감과 부교감 신경계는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큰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불안할 때, 긴장할 때 작동되는 교감신경, 또 편안할 때, 기분이 좋을 때, 안정적인 느낌이 들 때 작동되는 부교감신경, 이것이 제대로만 작동이 되면 그 교감도 잘 작동되고 부교감도 잘 작동되면 우리는 큰 건강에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이라는 게 또 우리의 어떤 일상생활의 스트레스라는 것이 늘 변화가 오고 있기 때문에 자율신경계의 오작동이 일어나면서 우리 몸은 여러 가지 소화 문제, 혈당 문제, 혈압 문제, 호흡 문제, 호르몬 문제, 여러 다양한 우리 몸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또 마음먹은 대로 또 우리의 감정대로 내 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의식적인 노력과 또 무의식의 세계까지도 잘 정돈하려는 노력이 우리 몸의 건강을 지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사실은 음식만이 아니고요. 나의 스트레스 관리, 감정 관리, 어떻게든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크게 요동치지 않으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효과란 무엇인가요?
안젤리나 효과는 이제 타임지에서 처음 언급한 개념입니다. 아주 유명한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2013년에 자신의 BRCA1이라는 유방암을 발현시킬 수 있는 유전자를 검사한 뒤에 실제 수술까지 하게 된 것이 널리 알려지면서 암 유전자 검사나 어떤 예방적 차원에서 수술을 하는 일이 굉장히 증가한 현상을 안젤리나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이제 이 안젤리나 졸리의 너무나 이제 유명세 때문에 이런 말까지 이제 붙여지게 된 거죠. 그래서 실제 안젤리나 졸리가 이 BRCA1 유전자 때문에 미리 예방적 차원에서 수술을 한 것이 시행된 이후로 굉장히 많은 이제 파급 효과가 알려지게 됐습니다. 미리 암 유전자 검사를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늘어나게 되고 예방적 차원에서 수술을 하는 사람도 크게 증가하게 됐습니다. 실제 캐나다의 한 암센터에서는요, 이 안젤리나 효과가 가져오는 그 결과로 무려 이제 6개월 이후 6개월간 상담이 90% 이상 증가하게 됐고, 또 그런 검사를 하게 되는 사람들이 실제 105% 증가했다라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논문 결과에 따르면 2013년 이전과 이후에 그 유전자 검사를 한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지게 됐는데요. 2010년에는 BRCA1, 2 검사를 했던 유전자 검사 건수가 우리나라에서 약 500, 600건 정도 됐지만 2017년 이후에는 5,800건이 넘을 정도로 10배 이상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어떤 그 측면에서는 너무 과잉 검사가 아닌가, 또 과잉 수술이 아닌가라는 그런 약간 부정적인 관점도 있었고요. 지금도 암은 유전자보다는 대사질환이다 라고 주장하는 측면에서는 크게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유명한 한 배우의 이 암에 대한 이런 태도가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이 이제 안젤리나 효과가 되겠습니다. 저는 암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대사질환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 상담을 했을 때 암에 걸렸던 분들이 정말 음식관이나 무질서한 이 생활 때문에 오신 분들은 수가 굉장히 적었거든요. 대부분 음식도 적당히 잘 드시고 생활적인 부분에서도 너무 무질서하기보다 정말 잘 지키는 그런 모범생 같은 이런 분들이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제 암이 생긴 경험들을 많이 직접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유전자가 암의 상태에서 많이 나타나는 경향은 있을 수 있으나 이것이 암의 직접적인 원인이다라고 보는 차원은 여기에 힘을 싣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좀 조심해야 될 수는 있으나 이것이 직접적으로 유방암을 일으키고 난소암을 일으킨다. 후성 유전학적 관점에서도 유전자 자체보다는 유전자가 발현되는 환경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전자 검사를 미리 불안한 마음에 미리 하실 수는 있으나 계속 저는 강조하는 대로 정말 마음의 편안함을 더 누리는 생활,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 교감신경 항진보다 부교감신경 더 많이 신경 써서 스트레스가 없는 편안한 마음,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